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을 지나 세천저수지에 나타난 북방산개구리. 고인물과 유속이 느린 가장자리에 산란하는 북방산개구리. 하지만 산지에 설치된 시설물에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다. 빨판이 있어 벽을 오를 수 있는 청개구리와 달리 북방산개구리는 급격한 경사로를 오르기 어렵다. 그렇다면 개구리 사다리를 설치하자. 개구리 사다리는 영국 크레버 로즈 박사가 고안한 것으로 하수로에 빠져 올라오지 못하는 양서류를 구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따라서 세천저수지에 개구리 사다리를 설치하여 개구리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됐다. 또한 민간 영역에서 감당하기엔 역부족인 만큼 종을 보전하고 서식지 훼손을 막기 위한 정부와 지자체의 적극적인 노력도 필요하다.